오늘은 MMK 쇼룸 보러 가는 날인데요. 제가 잠실 쪽에 살다 보니까 위쪽에 올라갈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한번 올라갔을 때 제가 그동안 가보고 싶었던 곳들 다 같이 한번 가보려고 MMK 쇼룸 갔다가 남대문 그릇 도매장까지 함께 갔다 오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
이존에서는 좀 컬러풀하고 생동감 있는 kitchenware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원래 그걸 했던 사람이어가지고.
너 이거 카드 갖고 여기 있습니다.